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도특집 진행을 맡은 이혁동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향후 오 년 국정운영 청사진이 나왔습니다. 정부는 수도권 일 급으로는 더 이상 국가 발전을 견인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오극 삼특 중심의 국가균형성장 전략을 속도감 있게 추진할 계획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정부의 오극 삼특 국가균형성장 전략 추진에 대구 경북이 어떤 대응 방안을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논의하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예, 이어서 패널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 국정기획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참여했고 또 현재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인 김상우 교수 자리하셨습니다. 네, 김호진 경상북도 기획조정실장 나오셨습니다. 오준혁 대구시 기획조정실장 자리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태운 경북대학교 행정학부 교수 나오셨습니다. 네, 이재명 정부의 백이십삼 개 국정과제가 발표가 됐죠. 주요 중점 사업과 방향이 궁금합니다. 김상우 위원님.
네, 이재명 정부는 국민주권 정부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중요한 두 가지의 헌법 조항을 근간으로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헌법 제일 조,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리고 헌법 십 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지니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지닌다. 이 두 가지 헌법 조항에 기초해서 이재명 정부의 국가 비전이 설정되었는데요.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입니다. 어, 이걸 실현하기 위해서 크게 세 단계의 로드맵을 진행하게 될 것인데, 첫째는 회복, 둘째는 성장, 세 번째는 행복입니다. 에이아이 세계 삼 대 강국 실현, 그리고 에너지 고속도로 건설, 오극 삼특 균형성장, 서울대 열 개 만들기, 기본소득 실현을 통한 기본사회 구축, 그리고 국익 중심의 외교 안보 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정과제 대구 경북의 주요 현안 어느 정도 포함이 됐는지 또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지 궁금합니다. 김태운 교수님.
예, 음, 잘 아시는 것처럼 대구 경북의 주요 현안이 어, 신정부의 국정과제와 지역공약에 어, 상당히 많은 항목으로 이제 반영이 됐다, 이렇게 이제 긍정적으로 어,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신공항이라든가 취수원이라든가 뭐 에이아이 로봇 뭐 수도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되겠죠. 특히 이제 중앙정부가 어, 지역균형 발전을 적극적으로 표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어떤 그 대구 경북의 현안들이 상당히 그 현실적으로 뭐 실현 가능한 어떤 형태로 이제 어, 나갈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어, 국정과제 내용 자체가 상당히 좀 포괄적인 형태로 뭐 주로 이제 제목 위주로 이제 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 구체성이라든가 뭐 이제 실현성 이런 부분들이 조금 어, 어, 확보되지 않은 어떤 측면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서 우리 지역 입장에서는 어, 우리 지역의 어떤 현안들이 어, 구체적인 어떤 사업으로 어, 이렇게 이제 전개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숙제를 또 떠안았다, 이런 측면이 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김호진 실장님, 경북도 입장에서는 좀 어떻습니까?
네, 저희 경상북도에서도 이번 정부의 국정과제 방향은 기존에 저희 경북이 주도하고 중점 추진해온 어떤 정책 방향에도 부합하고 일부 구체적인 사업 중에서는 그 현안 사업과도 상당히 연결성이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정부가 이제 이십삼 개 전략과 어, 백이십삼 대의 국정과제의 내용 중에서 이제 국가 공통적인 과제를 제외한 저희 지역자치단체와 관계되는 <clears throat> 과제 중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제 에이아이 강국 도약이라든지 에너지 대전환, 그리고 특히 저희가 저출생 전쟁을 어, 주도하고 정부에 건의해오고 있는 그 인구위기 극복 대전환 문제, 그리고 에펙 관련해서 그 평화 공존과 이런 그 한반도의 어떤 번영 문제를 국정과제로 제시한 부분도 연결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또 미래전략산업 부분도 이미 경북형 미래전략산업으로 에이 비 씨 디 이 에프 어, 전략을 추진했던 부분인데, 어, 세부 국정과제의 중간중간 내용들을 보게 되면 그런 경북의 미래형 저 경북형 전략산업과 상당히 연계성도 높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저희 경북의 전략과 국정과제의 방향과 과제들이 어, 상당히 다행스럽게 부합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준혁 실장님, 대구시는 좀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 발표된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에 대구시의 주요 현안들이 많이 반영된 것에 대해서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먼저 시민들의 관심이 가장 컸던 그 대구 경북 신공항의 경우에 국토부나 아, 국방부의 과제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어, 전국에서 가장 많은 저 이십삼만 명의 지역 주민들이 소음 피해로 고통을 겪고 있고 또 고도 제한 등으로 도심 발전에 큰 걸림돌이 되고 있었는데 향후에는 신공항이 지역 발전의 새로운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또 삼십 년 이상의 저 대구시의 숙원 사업이었던 취선 이전의 경우에도 환경부 과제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아, 시민들의 먹는 물 안전 문제를 좀 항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다는 점에서 큰 어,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 대구시에서 역점적으로 추진 중에 있는 에이아이 로봇이라든지 미래 모빌리티, 이차 전지와 같은 미래 산업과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대거 반영되었습니다. 향후에 이런 미래 산업과 관련된 기업 유치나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새 정부 국정과제 핵심이 오극 삼특이죠. 국정기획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참여하셨던 김상우 교수님, 오극 삼특의 핵심 내용 좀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기 위한 균형 발전 측면에서 오극 삼특으로 공간적인 구획을 정해서 정책을 펼쳐나가겠다는데요. 그 오극은 일단 수도권, 그리고 충청권, 동남권, 부울경이라고 표현하죠. 동남권, 대구 경북을 대경권, 그다음 호남권, 그리고 삼특은 광, 어, 강원, 전북, 제주 이렇게 지역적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렇게 초광역 권역으로 설정을 해서 그 지역의 특별 지자체를 어, 설치 운영을 통해서 어, 그동안 분절적으로 또 지역적인 문제들을 하나의 통합해서 균형 성장을 이루겠다고 하는 것이 오극 삼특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국가균형 발전은 이천 년대 우리 노무현 참여정부 때 추진이 되어졌죠. 가장 획기적이었던 게 아시다시피 행정수도 이전, 그다음에 혁신도시, 기업도시 건설 부분들이었습니다. 신속히 로드맵을 설정해서 이재명 정부에서는 반드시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실현해서 진정한 국가균형 성장 발전을 이루겠다, 이렇게 진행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그렇다면 역대 정부와 가장 큰 좀 차별화되는 점이 있나요? 어떻습니까?
그 오극 삼특의 사실은 그 전초의 밑그림은 이명박 정부 때 오 플러스 이 광역권 국토균형발전 정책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론 그것이 제대로 실현이 되지 못했던 측면들이 있었는데, 이번 정부에 들어서서는 이 오 플러스 이를 오극 삼특으로 재설정해서 어, 초광역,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초광역 지자체를 설정하고 또 상당한 규모의 재원들을 지방에 이전해서 진정한 국가균형 성장을 이루겠다고 하는 부분이 가장 구체화되고 차별화된 부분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대구시와 경상북도도 공동협력 태스크포스를 출범하고 이제 협력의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두 분이 공동단장이신데 티에프를 구성하게 된 배경 또 의미가 무엇인지 먼저 오준혁 실장님 말씀해 주시죠.
대구 경북은 역사적으로 한 뿌리이고 생활권, 경제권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발전을 생각할 때 대구와 경북을 따로 떼어놓, 떼어놓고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새 정부가 오극 삼특 중심으로 미래 전략 산업을 육성하고, 그리고 또 메가시티 중심으로 국토 공간을 재설계한다는 등의 어떤 국가 균형 성장 전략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국정 기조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좀 가시적인 성과를 단계적으로 좀 만들어내기 위해서 대구 경북 간의 협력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김호진 실장님, 경북의 입장은 좀 어떻습니까?
이번 그 오극 삼특의 기초 전략은 어, 십칠 개 시도의 개별적인 그 사업 체계보다는 어, 광역 단위로 묶여진 소위 말하는 초광역 체제로의 전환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는 점이 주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적인 사업뿐만이 아니라 어, 균형발전 특별회계의 재정체계라든지 이러한 그 광역과 광역 간의 초광역 협력을 지원하기 위한 법제의 논의라든지, 어, 그 다음에 그 개별적인 중앙부처의 어, 주요 핵심 사업의 재편 과정에 어, 시도 단위의 사업 어떤 어, 분석이나 평가가 아니라 어, 광역 단위의 연합적인 공동적인 사업 체계나 어, 이런 전략들을 중점적으로 지금 그 설정하고 있는 방향과 동향을 고려할 때 어, 대구 경북이 좀 더 긴밀하게 협력하고 실질적인 그 사업 협력 체계를 갖추어야 이러한 그 새로운 대응 체계의 어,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협력 체계가 실질적인 실무적인 어, 대응 체계로 지금 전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김상우 교수님, 그렇다면 네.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어떻게 공동 발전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예, 참 공동으로 연대를 한다라는 것, 어, 지금 시대 정신이 이, 거기에 방점이 찍혀져야 된다고 생각되는데요. 제가 국정기획위원회에서 한 지난 두 달 동안 활동을 하면서 어, 현실적으로 느꼈던 점은 어, 중앙부처 간에도 어, 이기주의, 또 지역 간에도 이기주의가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지역 이기주의 측면을 좀 더 해소하기 위한 측면, 사실 거기에 오극 삼특의 국가균형 성장 전략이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차별화돼서 대구 경북은 어떻게 가야 될 것이냐. 사실은 우리가 육십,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 대한민국 경제를 이렇게 발전시키는 산업화의 주역은 우리가 대구 경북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통적인 제조업을 중심으로 발전시켜 왔다면 이제는 이, 이 우리가 강점을 가지고 있던 이 제조업을 에이아이를 접목해서 새로운 제조업 르네상스, 다시 말해서 대구 경북은 산업 수도로서의 입지를 굳혀나가는 것이 필요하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 두 분 어, 실장님이 말씀하셨던 지금 우리가 중점적으로 어, 추진하는 산업들이 있죠. 이것들을 잘 집적시키고 중앙부터 지원을 시켜서 산업화 수도로서의 명명을 어, 강조하고 어, 또 그걸 성장시켜 나가는 것이 또 대구 경북이 공동으로 추진해 가야 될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김태운 교수님은 어떤 좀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예, 뭐 앞서 어, 어, 말씀도 있었습니다만 그 오극 삼특 기조에서는 그 아무래도 이제 권역별 어, 발전 전략과 그에 따른 어떤 국가의 어떤 재원 배분 이 부분이 좀 핵심이 되지 않겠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대구 경북이 이제 좀 협력적인 어떤 차원에서 어, 권역별 종합계획을 좀 이렇게 순조롭게 잘 만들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 공동 전략 뭐 본부라든 어떤 협의체 뭐 이런 것들도 뭐 지금도 좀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이렇게 원활한 수준으로 어, 구축이 되고 운영이 될 필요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종합계획을 어, 체계적으로 마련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 그에 따라서 어, 사업의 어떤 그 관리 방안이라든가 뭐 실행 체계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좀 점검을 하고 어, 좀 구축해 나가는 뭐 그런 어떤 전략들이 좀 중요하지 않겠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